단열과 마감을 한 번에 해결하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벽돌집 짓기. 미트하임 타일부착 단열재로 시작해보세요. 미트하임 타일부착 단열재는 단열재에 벽돌 타일용 홈을 가공하여 벽돌 타일을 별도의 먹선 작업 없이도 똑바르고 안정적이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미트하임 타일 부착 단열재는 혼자서도 작업하기 간편한 1200에 900 사이즈로 한 장에 1.08회배를 시공할 수 있습니다. 미트하임 타일 부착 단열재는 전용 화스너를 통해 목조주택에도 간편하게 시공이 가능하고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에도 역시 부착이 가능합니다. 특히 철근 콘크리트 일체 타설 시 후면에 가공된 쐐기형 홈이 콘크리트를 꽉 물어주는 효과를 주어 더욱 안정적이고 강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. 단열재 위에 타일을 부착하는 방식은 전문가가 아덱스 본드를 사용하여 부착하는 방법과 석재용 실리콘 LC801을 사용하여 비전문가도 부착할 수 있는 방법, 폼본드와 타일 부착 전용 지그를 사용하여 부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미트하임에서는 부착력이 가장 뛰어나고 비전문가도 쉽게 시공할 수 있는 전용 폼본드를 활용하는 방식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 시공이 간편한 타일 부착 단열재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름다운 벽돌집 지으시길 바랍니다.